살균 필터 교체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필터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구입을 하시죠. 자, 정수기를 먼저 분리를 하셔야 돼요. 여기를 보시면 있는데 요거를 드라이버로 하셔서 이거를 풀으세요. 밑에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풀려요. 당기시면. 그러면 정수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 뒤에를 보시면은 요 회색 선이 있어요. 요거를 쭉 따라가 보시면은 저희는 여기가 실험실이니까 요 파란색이 있는데 고객님 댁에는 아마 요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밸브를 잠그세요. 밸브를 요렇게 잠그세요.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는 요 위쪽으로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잠글게요. 그리고 나서 물을 한번 출수를 하세요. 그러면 요 정도로 빠져요. 빠지면 압이 좀 빠진 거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요 회색 필터를 뽑으세요. 뽑으셔서 요 파란색에다 끼시는 거예요. 파란색에 끼실 때는 이렇게 마른 행주 같은 거나 키친타올을 이렇게 밑에다 까세요. 까시고 파란색을 들어서 왼쪽으로나 이렇게 돌리세요. 오픈한 방향으로 완벽하게 돌리시고 내리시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 요 회색을 요 파란색에다 끼우시는 거예요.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어요. 좁은 쪽에 그대로 요 회색 필터를 이렇게 끼우셔서 끝까지 돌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가지고 계시는 요 필터 3개, 아이고, 요 필터 3개가 있으세요. 그러면 그거를 똑같이 요것도 들어서 반대편으로 돌리시고 돌리면 빠져요. 그리고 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좁고 넓어요. 좁은 쪽을 이렇게 들으셔서 좁은 쪽을 똑같이 맞추셔서 이렇게 나머지 필터도 이렇게 뽑으세요. 뽑으셔서 이렇게 3개를 끼우시는 거예요. 끼우시고 그 다음에 가서 밸브를 여세요. 이렇게 밸브를 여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물을 출수를 하세요. 1리터를. 길게 누르시면 1리터가 띠딩 하면서 1리터가 출수가 돼요. 그러면 출수가 되고 나서 3분에서 5분 정도 놔두세요. 이게 살균 소독을 하고 있는 여기 입구부터 다 소독을 하니까 3분에서 5분 정도 놔두시면 여기 나오는 물에서 염소 냄새가 날 거예요. 염소 냄새가. 그러면 그거를 3분에서 5분 정도 놔두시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게 1리터를 뽑았는데 3분에서 5분 정도 지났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250cc까지 잠깐씩 누르셔서 250을 또 뽑으세요.
250 뽑고 1분 있다가 1분이 지났어요. 그럼 또 250 뽑으세요. 1분 있다가 또 250 뽑고, 아니면 1리터를 뽑고 1분 있다가 그렇게 반복을 하시고 한 3번 내지 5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은 이 염소 소독제가 다 녹아요. 그래서 다 소독이 됐거든요. 그러면 다시 똑같이 가셔서 하얀색 아까 잠궜던 그 밸브를 똑같이 다시 담그시는 거예요. 잠그시고 이렇게 잠그시고 다시 물 출수를 하셔야 되겠죠. 요거를 다시 이제 빼야 되니까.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물을 끄시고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게 소독을 다 해서 이제 없으니까 똑같이 돌리셔서 내리면 빠져요. 그러면 아까 썩어 남았던 거 4개 필터가 그대로 이렇게 뚜껑이 다 막아져서 있을 거예요. 그 필터를 각 자리에다가 다 맞추셔서 꽂으시면 되세요. 요거는 그대로 빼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노란색이 있죠. 노란색. 여기는 파란색이 있고, 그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노란색에 맞춰서 좁고 넓고 올리셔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밸브를 여세요. 가셔서 다시 밸브를 이렇게 여세요. 그리고 나서 물을 2리터 정도 출수를 하시고 음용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한꺼번에 빼고 한꺼번에 꼈기 때문에, 저희가 수소 정수기이기 때문에 수소 가스가 여기 입구까지 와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필터에 있는 공기가 다 빠질 때까지는 여기가 저희가 물을 받을 때 퍽 하고 떨어질 때가 있어요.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면은 그 퍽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거는 그냥 수소가스 때문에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시고 그냥 드시면 되십니다.